오늘 하나님께서 주실 말씀은 창세기 11장 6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1장 6절에서 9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이제 목사님께서 증언해 주실 말씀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면 3. 바벨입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길 기도합니다.
이 시대가 참 사람이 왕이 되어가지고 너무 혼잡해요. 그죠? 예. 이 창세기를 통해서 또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왕이 되셨던 그 시대들은 이런 문제가 없었다. 또 이런 문제 속에서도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의 이 모습들을 그래도 또 정리해 나가고 계시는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은 시날 땅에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런 모습들 속에서 하나님이 왕이 되셔야 되는데 인간들이 왕이 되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우리가 교훈 삼고 또 하나님만이 왕이 되시는 우리 삶을 회복하는 그런 말씀의 기준으로 하는 그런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하나의 정도, 기준, 또 법칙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은 여기 아주 중요한 부분들이 설명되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을 왕으로 섬긴다. 우리가 하나님을 몰랐을 때는 이런 단어가 참 부담도 되고 꺼리낌이 되는데, 하나님을 정말 섬기는 우리의 삶을 회복하고 나서는 이런 단어 자체가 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하나님을 정말 왕으로 우리가 섬기지 못해서 있었던 수도 없이 많은 불편한 우리들의 삶, 또 죄악의 삶, 또 멸망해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는 그 만왕의 왕, 만주의 주 되시는 그분을 좀 더 섬겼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지난날의 우리의 죄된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의 그런 부분들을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람이 이게 한 족속, 언어도 하나, 이게 참 좋은 거 아니에요? 네, 좋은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런데 이게 하나가 되었을 때 이상한 일들을 한다는 거예요. 인간은. 뭐냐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 자기네들이 굉장한 힘을 갖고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예, 하나가 되는 건 참 좋은 일인데 성경은 여기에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속에는 어때요? 우리 속에서도 야, 하나가 되는 거 좋은 거 아니야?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 창세기 11장에 보면은 성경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예, 그게 다른 겁니다. 성경에서 얘기하는 것이. 하나님 없이 하나가 되는 건 굉장히 위험한 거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내려가서 여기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가 내려간다는 얘기를 이렇게 하시는 거 보면 여기서 또다시 창세기 1장에 나오는 우리가 창조의 세계를 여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의 표현을 하고 있는 것들이 이렇게 곳곳에 나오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에 대한 얘기들이 이렇게 그림자의 모습으로 이 언어 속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시잖아요. 근데 여하튼 간에 언어를 혼잡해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해서 지면에 흩어버리셨다. 그래서 이게 바벨탑 사건인데 그 시날 땅에 있는 그 지역을 도시를 건설해서 하나로 뭉쳐갖고 하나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겨뤄보자 뭐 이런 식의 그런 못된 모습을 가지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흩어버리셨어요. 근데 그 이름은 이제 바벨이라고 했어요. 바벨. 혼잡하게 했다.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했다. 흩으셨다. 혼잡하게 해서 흩으셨다. 이 바벨입니다. 바벨. 하나님이 왕이 되시면은 인간들이 막 그냥 하나 되고 하나님 없이 막 그냥 뭉쳐지고 막 이럴 때 하나님은 흩어버리십니다. 요게 또 은혜예요. 요게.
우리끼리 똘똘 뭉쳐서 하나님 없이 하면은 그냥 똘똘 뭉친 상태로 지옥불에 떨어지는 거예요. 네. 자, 이런 얘기들이 성경에 아주 우리들의 삶의 근본적인 어떤 삶의 구조를 얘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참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무엇이 잘못되고 있는지를 진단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예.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의 이 내용들을 종합해 보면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 없이 뭉치면 반드시 책망과 징벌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 이유는 하나님 없이는 죄악만 저지르고 사탄의 하수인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도대체 인류의 역사 속에서 사람들을 많이 죽인 이 독재자, 이런 사람들을 한번 조사를 해봤어요. 근데 우리가 1, 2, 3등은 잘 아는 사람인데 여기에 이제 8등까지인데 그 중간에 여러 사람들이 있지만은 잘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8등의 김일성부터 보여요. 김일성. 아, 북한 주민을 160만 명을 죽였어요. 뭐 하느라고요? 자기 중심으로 이 북한 사람들을 이 공산주의로 뭉치게 하는 거예요. 공산주의 뭉치를 해서 160만 명을 죽여버려요. 성경에 인간이 하나 되려고 하고 인간이 똘똘 뭉치려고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사람을 죽이기 시작해요. 네. 아돌프 히틀러 같은 경우는 그 위키리스트 한국 그 자료에 의하면 1700만 명을 사망시킨다는 거예요. 유럽의 인구, 물론 유대인을 중심으로죠. 거기 유대인들이 600만 이상이 죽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토탈 이 아돌프 히틀러가 이 자기의 체제와 이거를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1700만 명. 그 다음에 소련의 스탈린이 2등인데요. 2300만 <laughs> 명. 네? 2300만 명. 중국의 마오쩌둥 7800만 명. 이거 뭐 추론된 숫자인데 이거보다 더 많을 수 있어요. 거의 뭐 1억 명을 죽인 거예요. 그 마오쩌둥 같은 경우는 공산주의 하면서 너무너무 비참하게 이 중국 사람들을 죽였다는 거 아니에요? 자기 중심으로 이 중국 사람들을 똘똘 뭉쳐서 공산주의 하느라고.
하나님 없이 만약에 뭉치려고 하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엄청난 살인죄가 벌어집니다. 그리고 이런 극한적인 거는 살인죄지만 그 외에 다른 것들도 뭐예요? 죄악이 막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회주의 공산주의 하는 사람들은 그 내용을 가만히 보면은 남들을 많이 죽여요. 그렇게. 그리고 아랑곳하지도 않아요. 왜? 그 시스템, 하나 되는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사람 하나 죽이는 건 아무것도 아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돼요? 한 영혼 영혼을 당신의 형상을 놓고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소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없이 뭉치면은 이렇게 살인죄부터 시작해서 수없이 많은 죄를 지으면 사단의 하수인이 되는 것이 역사 속에서 그냥 있는 거예요. 우리가 자유민주주의 세계 속에서 살아요. 미국과 같이 최전 정말 자본주의요 자유민주주의. 이게 서로 서로 그냥 이렇게 흩어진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게 오히려 더 나은 거예요. 이렇게 한국도 요즘에 그 어려운 어지러운 상황을 보면 가끔 무슨 얘기냐면 야당들을 이 사회주의 공산주의 운동하는 이들을 똘똘 뭉치는데 이 자유 그 민주주의를 주장하는 이 사람들은 자꾸 이렇게 흩어진다는 거예요. 예? 서로 뿔뿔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요, 성경을 보다 보니까 그게 더 나은 거예요. 제가 이제 결론을 만드는데 뭐가 다르냐? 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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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특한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이 각자의 그 역량을 최고로 발휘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런 삶이 최고라는 거예요. 예. 자, 하나님 없이 뭉치면 이렇게 죄악질이고 최악으로 뭐라면 이런 살인죄를 엄청나게 하는데 요게 또 하나님 없이 뭉치면요, 하나님을 대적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흩어지지 않으려고 또 그래요. 그러니까 이 민주주의 운동을 한다는 그 민주주의라는 말만 쓰고 민주주의는 안 하는 거지. 공산주의 사회들이 하는 말이 있어요.
자기네들을 민주주의라고 이렇게 인정할 때까지 계속 민주주의라는 말을 쓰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민주주의를 하지 않아요. 그 사람들은. 독재를 하는 거지. 공산주의를 하고 사회주의를 하는 거지. 창세기 11장 아까 그 읽었던 말씀의 앞절에는 뭐라고 나오냐면 또 말하되 좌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의 이름을 내자 이거예요. 우리의 이름을. 그러니까 인간의 모습을 부각시키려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뭉. 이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생활하면 하나님만 자꾸 높여드리고 싶어요. 예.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 없어지면 자기 이름을 자꾸 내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살면서 어떤 사람이 자기를 자꾸 내세우려고 하면 그건 벌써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그 안에. 그리고 흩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이게 어떻게 말을 이렇게 들어보면, 야, 우리는 그리스도, 뭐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얽어매어진 삶이 아니냐? 이렇게 이제 착각을 하게 되고 오해를 할 수 있는 그런 이 구절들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안에 들어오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복종하게 되고 그분께 순종하게 되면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정말 하늘이 주신 자유함을 누리게 됩니다. 야, 이거 뭐 대단한 거죠. 마음의 평강도 이루어지고 우리가 무슨 인위적으로 하나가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하나님과 하나됨을 이렇게 체험하게 되면 이 세상에서 어떤 행복도 누릴 수 없는 그런 정말 최고의 행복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 없이 멈추게 되면 막 서로 흩어지지 않으려고 그러고 하나님 없이 되니까 서로 그냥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그러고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그럼 해야 되느냐? 성경에 답을 딱 주고 있어요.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을 알고 믿고 영광 돌리는 일에 각자 서로서로 하나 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끼리 하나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 되는 거예요. 네? 하나님을 알고 믿고 영광 돌리는 일에 각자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하나 되는 것. 요 일을 열심히 하는 거예요. 네. 아, 요게 참 중대한 거예요. 우리가 가정생활을 이끌잖아요. 가정생활을 이끌면 가정이 하나 되려고 자꾸 이제 이렇게 하고 뭐 아빠나 엄마 중심으로 이렇게 하나 되려고 하는, 그거는 하나 되지 못해요. 이 가정을 이끄는 가장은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냐면 아내도 남편도 우리가 하나님을 중심으로 우리 가정이 뭉쳐졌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자식들도 뭐냐면 나의 교훈이나 나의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이들이 이거 하나 되면 좋겠다. 하나님과 하나 되면 좋겠다. 이렇게 이 가정을 이끌어야 되는 거예요. 부모한테 하나 되고 부모를 중심으로 뭉쳐지면 좋겠다. 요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그 가정은 조금 있으면 어떻게 되면 반발이 일어나게 돼요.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 되게 하는 일에 그냥 뭐라 그럴까? 가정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고 국가가도 그렇고 그렇게 되는 일을 우리가 열심으로 하나 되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세상 사람들은 말을 안 듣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 안에서 이렇게 서로 격려하자는 거죠. 그죠? 에베소 4장 13절의 말씀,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 예수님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는 거죠. 그죠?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우리의 성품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주신 그 삶의 모습으로 이렇게 같이 나가자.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아버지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 남편 아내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그리고 자식들도 하나님과 하나 되는 일에, 하나님을 믿고 아는 일에 우리가 전부 다 하나 되죠. 그러면 그 가정은요, 똘똘 뭉치게 하나님이 만들어주세요. 성령 하나님. 우리가 뭉치려고 할 필요도 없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뭉쳐주세요. 로마서 15장 6절에 보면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려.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그렇게 한다 이거예요. 뭘? 한 마음 한 뜻, 한 입으로. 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우리 각자가 전부 열심을 하게 되면은 그 가정이 사는 거예요. 남편이 살고 아내가 사는 거예요. 네. 왜? 그 사이에 하나님이 딱 견고하게 그래, 너네들은 나와 함께 이렇게 뭉쳐지고 있으니까 내가 다 이렇게 책임져 줄게. 이러시는 거지, 하나님이. 예. 왜 그러느냐? 우리는 하나님의 그 형상을 따라서 각각의 모습으로 다 창조됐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각각 전부 만나주세요. 그리고 각각의 은혜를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주신 그 다양한 은혜로 그렇지만 서로 서로 세워주고 사랑하는 관계로 맺어주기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거예요. 예. 요게 다른 거예요. 무조건 내가 하나님 없이 그냥 똘똘 뭉쳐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가 되게 이렇게 뭉쳐지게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행전 2장 38절에 보면 그리스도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각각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믿음의 힘과 죽음에서 다시 살았다는 그 세례, 침례를 다시 받고 죄사함 받으면 성령의 선물을 받아서 각자의 은혜를 받는 그런 은혜의 삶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하여. 그러니까 각각 만나주시는 거 아니에요? 각각 만나주시는 거예요. 그리하여 요한복음에 예수님이 기도하듯이 아버지요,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하나님과 다 하나 되기, 요거를 믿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차라리 흩어버리는 게 나아요, 하나님이. 그래서 고생고생하는 게 더 나아요. 왜? 그러다가 하나님 안으로 돌아오는 게 오히려 더 낫죠. 똘똘 뭉쳐져가지고 한꺼번에 지옥에 들어가는 것보다. 그래서 흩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베드로전서 4장 10절에 보면 각각 그래서 은사를 받잖아요. 다른 은사, 여러 가지 은혜를 주셔갔대요. 그 은혜에 따라서 맡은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 그러니까 서로 세워주는 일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과 함께 하나 되면서 하나님의 이 모든 과정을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가 돼서 서로 서로 다른 거는 뭐예요? 세워주라는 거였죠. 그게 결론이 나온 거예요. 어떤 결론이? 이런 결론이 나와요.
우리는 단일이나 단합을 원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게 참 오해를 많이 하는데 하나님 안에서 단일하고 단합하는 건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끼리 단일이나 단합하는 건 하나님이 원치 않으세요. 이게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가 되고 하나님과 하나 되는 거예요. 우리끼리 하나가 되는 게 아니고 서로 협력하는 삶의 구조가 최적의 삶의 구조라는 거예요. 서로 서로 다른 사람들끼리 협력해주고 도와주고 서로 봉사해주고 사랑해주고 이런 것이 최고의 삶의 최적 구조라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네. 자, 빌립보서 1장 27절 말씀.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그렇죠. 이게 답이에요. 이게 서로 협력하는 거예요. 우리는 각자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서로 서로 협력하는 거예요. 누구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없이 똘똘 뭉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다 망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최악으로는 살인을 저지르는 거예요. 각종 죄악을 저지르는 거예요. 미국도 봐세요. 하나님 없이 막 그냥 그 온갖 부패를 막 하잖아요. 그리고 사람 하나 죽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없이 막 서로 부패로 하나가 돼. 죄악으로 하나가 돼. 야, 이건 뭐 그렇게 해서 국민의 세금들을 다 먹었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안. 하나님 떠나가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 에베소서 2장 21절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 그러니까 협력하는 거예요. 우리는 각자. 아내도 남편도 협력하는 거예요. 네. 특별히 아내와 남편은 이 협력하는 관계가 한 마음으로 하나가 육신으로도 또 하나가 되잖아요. 이게 부부간에. 그러니까 육신으로 하나, 육체가 하나가 된다 라고 해서 하나님 없이 그냥 하나가 되는 게 아니고 서로 서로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요게 또 부부간의 관계는 좀 더 발전이 돼요. 그건 나중에 또 얘기하기로 하고, 남편도 아내도 서로 하나님 안에서 협력하는 거예요. 서로 서로 뭐예요? 돕는 관계, 돕는 배필이다. 그렇게 성경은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전도서에 보면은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으면 그들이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둘이서 같이 협력하는 관계가 좋다는 거예요. 예? 혹시 그들이 넘어지면 하나가 그 동무를 붙들어 일으켜 홀로 있어 넘어지고 붙들어 일으킬 자가 없는 자에게는 화가 있으리라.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니라. 갑자기 한 사람 두 사람 나오더니 세 겹줄이래요. 세 겹줄이 뭐예요? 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끼리 서로 같이 이렇게 도와주는 것이 고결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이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 우리의 삶의 구조는 최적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협력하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이것이 최적의 삶의 구조라는 거예요. 자, 답이 나왔어요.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을 때, 예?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알고 믿고 그 영광 돌리는 일에 하나 되도록 하나님이 다시 부르고 계세요. 원래 우리는 그렇게 했었어요. 근데 죄악으로 떠나가서 방황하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 되게 다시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 만나주세요. 그래서 다양한 은혜도 주셔서 서로서로 협력하게 해서 결국은 하나님 안에서 협력하는 것이 최적의 삶의 구조로 우리를 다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가정도 살고 사회도 살고 국가도 살고, 물론 어차피 이 세상은 심판을 받으니까 잘 안 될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답을 알고 있으니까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자. 무조건 그냥 뭐 단일이 되고 단합이 되는 그런 건 아니에요. 하나님 안에서 서로 협력하고 도와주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어달리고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가정도 살고 나도 살고 가정도 살고 사회 국가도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다 될 수 있기를 한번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바벨 탑 사건, 이 바벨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하나님 없이 높아지려고 하고 우리의 이름을 내려고 하는 이런 죄악의 삶에서 떠나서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 되고 하나님과 함께 하나 되고 각자 각자 하나님을 알아가고 영광 돌리고 서로 세워주는 일에 협력하는 일에 최적의 삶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것을 우리들의 삶에 잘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각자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협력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 안에서 서로 하나님을 알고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믿는 일에 하나가 되고 서로 서로는 협력해 주려고 하는 당신의 거룩한 백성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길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